안녕하세요. 목동안치과의 안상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치아 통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그래요. 치아가 아픈 경험을 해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치아가 아프면은 굉장히 아픕니다. 정말 이거는 상상하지 못할 정도의 엄청 극심한 통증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은데, 치아 안에 보면 신경이 많기 때문이에요. 치아는 우리가 진화를 하면서 안에 신경이 굉장히 밀집된 상태로 진화를 했거든요. 근데 실제적으로 치아 안에는 신경이 많을 필요가 없어요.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치아 안에 신경이 많이 밀집되게 됐고, 치아의 통증을 일으키는 유발 원인이 있다면은 그것이 신경을 자극하게 돼서 굉장히 아프게 느껴지게 만들어요. 자, 그럼 치아에 생기는 통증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치아의 통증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치아 자체로 생기는 통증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잇몸에 문제로 생기는 통증이에요. 이 두 가지 통증은 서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 우선 치아의 통증은 매우 날카롭고 강력한 통증이 느껴지고요. 어떤 치아가 아픈지 정확하게 인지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잇몸의 통증은 욱신거리고 묵직한 느낌이 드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어떤 치아인지 정확히 구분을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 통증이 느껴진다고 생각을 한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어떤 원인에 의해서 생기는 건지를 구분하는 게 좋아요. 우선 치아의 통증이라고 느껴진다면은 원인으로서는 충치 또는 파절, 금이 갔다거나 또는 과도한 힘에 의한 것일 수 있습니다. 치아의 통증의 경우에는 치아에 가해진 힘이 줄어드는 것만으로도 통증이 완화될 수 있어요. 과도한 힘에 의한 통증이라면은 가해진 힘이 줄어드는 것만으로도 통증이 많이 완화가 됩니다. 반면에 이제 잇몸의 통증은 보통 음식물이 끼어 있거나 잇몸 안에 염증이 많을 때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경우에는 불편한 부위에 치간이나 치간칫솔이나 치실을 이용해서 음식물 찌꺼기를 빼준다면은 통증이 금방 완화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잇몸의 통증이라고 느껴지신다면은 그 불편한 부분 주변을 깨끗하게 청소를 해가지고 안에 염증이 없도록 해보세요. 이렇게 해서도 줄여지지 않는 통증은 우선 진통제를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진통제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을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진통제로는 타이레놀이 있어요. 진통제 종류에는 아세트아미노펜이라는 타이레놀과 같은 그 진통제가 있고요. 또는 NSAID라고 하는 진통제가 있습니다. 사람마다 약에 대해 반응하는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어떤 진통제가 효과가 있는지는 어떤 약을 먹는지에 따라 달라요. 같은 통증이라도 가끔 타이레놀을 먹고 괜찮아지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NSAID 계열의 그 진통제를 먹고 통증이 완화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진통제를 먹고도 통증이 완화가 되지 않는다고 진통제 양을 늘린다기보다도 진통제의 종류를 바꿔보시거나 또는 두 개를 혼합해서 복용을 하는 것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이렇게 진통제를 복용했을 경우에도 나아지지 않는 치통이 있을 수 있어요. 치아 안의 신경이 어떤 원인으로 인해서 급성 치수염이 나타났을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어떤 조치를 해도 통증이 완화되지 않아요. 엄청나게 아프고 특히 뜨거운 물을 먹었을 때 엄청난 통증을 유발합니다. 반면에 차가운 물을 먹었을 때 약간 통증이 완화될 수 있고요. 하지만 원천적으로 통증은 줄어들지가 않아요. 이럴 경우에는 응급실을 가야 합니다. 응급실에 가서 그 치수염이 생긴 치아에 신경을 제거하는 신경치료라든지 아니면 응급조치를 취하셔야 돼요. 응급실을 간다고 해도 아무 응급실을 가는 게 아니라 치과 병원에 있는 응급실에 가는 게 좋아요. 치과 병원에 있는 응급실에 가게 되면은 경우에 따라서 신경치료를 직접 하는 경우도 있고 마취만 해주고 그 다음날 지켜보자고 돌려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힘으로 인해서 생기는 통증은 대부분 힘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통증이 완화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치아에 통증이 발생됐다면은 통증을 발생시키는 원인 자체를 제거하지 않으면은 원천적으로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증이 생겼다고 하면은 원인을 파악하시고 응급조치를 통증을 완화시킨 다음에 가까운 시일 내에 가까운 치과에 가서 통증의 원인을 확인을 하고 치료를 받는 것이 좋아요. 이상 안원장이었습니다.